눈이 막 퍼부어서 지금 농장에 와봤어요. 어휴, 갑자기 막 쏟아져 가지고 왔더니 좀 덜 내리네요. 이제 함박눈으로 막 쏟아졌었는데, 예, 어제 부직포 덮었는데 아이고 잘 덮었네. 기가 막히게 덮었네요. 어? 어제 덮었으니까 벌써 비닐하우스에는 비닐에는 눈이 안 녹고 쌓이네요. 눈이 안 녹고 쌓여요. 어? 이렇게 길바닥은 그냥 내려앉자마자 녹아버리는데 텃밭에는 막 쌓였어요. 예. 맨 땅에는 쌓이고, 예, 길은 안 쌓이고 녹아버리고.